덕분 씨한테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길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물건들이 특히 물가에서, 물가 쪽으로 뭐 어떤 물건들이 떠내려오는 것들이 많아. 그런 물건들이 사람들이 버려서 그쪽으로 왔을까? 아니, 끈기, 잡귀 이런 것들이 따라올 수가 있어. 그냥 버리세요, 밖에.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번에 좀 정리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음,
놀러 가서든 어디 받아오든 중고로 구매하든 제발 집에 들이면 안 되는 물건.
음. 그냥 남의 썼던 물건은 그냥 드리지 마세요. 물론 내, 뭐, 내 친척이 썼던 거는 어쩔 수 없이 뭐 그거는 아는 물건이니까 괜찮은데, 모르는 사람이 준 물건 아무 데서나 주워오지도 마시고, 특히 길거리에. 그리고 오늘은 덕분 씨한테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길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물건들이. 요즘에 여름이라서 산들, 바다, 강 막 많이들 놀러도 가죠. 특히 물가에서, 물가 쪽으로 뭐 어떤 물건들이 떠내려오는 것들이 많아. 뭐 신발도 되고 옷가지도 될 수 있고 모자도 될 수 있고 뭐 기타 등도 뭐 선글라스 이런 거 절대로 갖고 오면 안 돼요.
음.
집 안으로.
어.
큰일 나. 거기에는 제일 무서운 귀신이 뭔 줄 알아요? 물귀신이야. 그건 굉장히 무서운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물건들이 사람들이 버려서 그쪽으로 왔을까? 아니, 어떤 사고로 인해 그런 물건들이 밖으로 나올 경우가 굉장히 많아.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물건들은 뭐가 됐든 아깝다고 새 거고 어머 쓸만하네? 요렇다고 해서 가져오면 안 돼. 집안에 큰 우환이 생기고 괜히 아플 수도 있고 집안에 사고가 생겨. 응.
물가에 그 안에 있는 돌 같은 것도 많이 주워오시더라고요.
돌 같은 것도 안 되는 게 뭐냐면 예뻐서 주워오고 이런 것들이 동법이 따라오고 끈기, 잡귀 이런 것들이 따라올 수가 있어.
음.
그러니까는 이게 다는 아닌데 내가 수가 안 좋아. 예를 들어서 올해 내가 삼재라든가 올해 내가 죽을 수에 있는 사람들도 있고, 그러면 이런 것들이 사소한 거지만 지난번에도 내가 얘기했지, 사소한 것들이 모아서 나한테 큰 액운이 되고 재앙이 된다고. 이런 것들을 무시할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산에 가든 강가에 가든 바닷가에 가든 살아있는 생명체를 함부로 죽이지도 말고, 뿌리 있는 나무 같은 것도 함부로 캐오지 말고, 산에 가서도 함부로 꺾지도 말고, 이뻐서 돌멩이 캐오고 절대로 하지 말았으면 합니다.
음. 음. 음.
이런 것들로 인해서 집안에 우환이 생길 수가 있고, 생겨, 생길 수가 있는 게 아니라 내 신랑, 내 식구들이 안 돼. 그리고 사고가 생겨. 어, 정말 필요에 의해서 하는 거는 하겠지만 쓸데없이 그냥 재미삼아 심심해서 절대로 하지 말아서.
이미 근데 가져오신 분들은
음, 살생을 한 거에 대해서는 이미 나무를 캐왔다든가 그런 거는 어쩔 수 없어. 근데 그 나무를 이제 집안에 화단에다 심었다든가 그렇다고 해서 뽑아서 버릴 수는 없잖아.
음.
그 나무를 그 자리에 갖다 놓을 수 있으면 갖다 놓고, 물건으로 인해서 탈이 생긴다. 내가 여기서 간단하게 비방을 가르쳐 줄 수 있는 건 어떠한 돌멩이를 가져왔어 집안에. 근데 요게 조금 기운이 심상치 않아. 그러면은 거기에 봉다리에 넣어서 고춧가루 숟가락으로 한, 한 숟갈 정도 넣어서 그냥 버리세요. 밖에 퇴각할 수 있도록 그렇게 버려주면 액운은 어느 정도 사라집니다.
고춧가루가 포인트네요.
음, 고춧가루는 액운들은 싫어해. 물론 거기에 이제 소금도 같이 포함이 돼도 돼요. 소금하고 같이 넣어도 돼.
음, 잘 그렇게 해서 버리는 것도 중요한 거네요.
그럼요.
그냥 버리는 것보다는.
음, 밖에다 버리면 그게 딴 사람한테도 가겠지. 그러면 안 되잖아.
음.
음.